비상! 초비상! 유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아니 지금 나 방금 전에 유노 영상 올리고 왔거든. 유노가 또 이제 일러스트가 떴길래 와 어떡하지 이거 아우구스타 유노까지 난리 났네 하고 잠깐 눈 깜빡 꼈다 떴더니 아우구스타랑 유노 <laughs> 공식 유출 비상 초비상. <laughs> 아 하여튼 모르겠고 한번 볼게요. 일단 아우구스타 머리에 태양의 여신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죠? 와 근데 캐릭터 진짜 잘 뽑혔다. 오 대검. 와! 와 대검인데 번개야. 아 조금 그 카르티샤 느낌도. 오 뭐야 태도로 바뀌었어. 아니 미친 대검이 태도로 바뀐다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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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씨. <laughs> 대검이 태도로 바뀌었어. <laughs> 미쳤다. 유노 보자. 유노. 모델링 진짜 와 명조는 진짜 대박이다. 야 저거 속성이 뭘까? 아니 파란색인데 무슨 속성인지 모르겠어. 물 같은데 물은 없잖아. 어? 은결인가 보다. 은결인 것 같은데? 아 근데 확실히 아우구스타에 비해서는 딜 사이클이 뭔가 짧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얘는 확실히 서포트 계열이. 와 근데 발. <laughs> 야, 이 미친. 야, 니들. 확실히 그 노리는 타겟층이 있네요. 또 이 맨발에 환장하는 형들이 있거든. 좋겠다. 근데 은결이네. 지금 얼음으로 보이는 구체들이 막 떠다니죠? 와 근데 이렇게 되면은 모르겠다. 미친 태도의 맨발이요? 제가 봤을 때 은결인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거 타고 다니는 거 너무 이쁘지 않아? 한번 더 볼게요. 여러분들은 보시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려주세요. 내가 얘기했잖아. 주황 번개를 쓰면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로 주황 번개로 나왔는데 진짜 뭔가 전도를 접목했음에도 짜치지 않아. 확실해. 개멋있죠? 와, 씨. 이게 전도다. 전도도 붉은색 계열일 수도 있다.
우와 씨, 미쳤어 진짜. 아, 나 아우구스타 너무 좋은데. 유노는, 와, 근데 유노가 진짜 여신의 느낌이 정말 강하긴 하다. 어우, 그리고 차크람을 쓰면서 살짝 둥글게 둥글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렇게 위로 타고 다니면서 저거 쏘는 것도 풀도라면은, 아, 근데 이 발이, 맨발이, 아, 궁극기도 진짜 모션 이뻐. 멋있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유노랑 아우구스타 플레이 영상 나왔는데 아무래도 은결인 것 같고 전도인 것 같죠? 여러분들 생각도 좀 알려주세요. 유바.